이번에는요, 있다, 우리말에 있다를 뜻하는 ある 그리고 いる 이 두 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대단히 쉽습니다. 쉬운데 너무 쉬워서 그런지 신경을 안 써서 자주 틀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요번에 설명 잘 듣고 앞으로 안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있다를 뜻하는 일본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ある와 いる. 근데 그 사용이 어떻게 다르냐? 사물이나 식물은 ある를, 그리고 사람이나 동물은 いる를 씁니다. 정리되시죠? 있다는 한국어 우리말에 ある와 いる 두 가지가 있는데 사물이나 식물인 경우에는 반드시 ある를 써야 되고 사람이나 동물인 경우에는 반드시 いる를 씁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명심한다면 이제 거기에다 이제 정중형만 적용을 하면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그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썼었던 あります, います 요거 원리를 이해하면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표를 보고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쉽죠? 사물, 식물인 경우에 있다는 ある. 근데 여러분들 이제 반대말, 반대 표현도 알아야 되겠죠? ある의 반대는 ない예요, ない. 그래서 없다는 ない, 있다는 ある, 없다는 ない. 자, 정중형 만드는 거 원리 적용하면 이렇게 あります 된, 만들 수 있죠. 여러분들 실제로 정중형 만드는 거 적용을 해볼게요. ある는 일 그룹이잖아요. 일 그룹은 ます를 적용하려면 존댓말을 만들려면 이 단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죠? 존댓말, 정중형은 ます니까 あります. 쉽죠? 그러니까 ある가 あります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이런 원리로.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あります의 반대, 있습니다의 반대, 없습니다. ます의 반대는 ません이었잖아요. 그러니까 あります,ありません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ない에 ない도 존댓말로 만들 수 있지 않나요? 그죠? 형용사 공부할 때, 이형용사 공부할 때 모양만 같으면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ありません도 되지만 ないです도 우리가 만들 수 있겠죠.
자, 그 정도 이제 생각할 수 있으시죠? 어, 그래서 사물 식물인 경우엔 ある, 존댓말 あります. 반대는 ない, 없다. 존댓말은 ありません 된다라는 거. 이번에 이제 사람인 경우, 동물인 경우 해보겠습니다. 동물인 경우에는 있다가 いる라 그랬어요. いる. 사람, 동물인 경우에는 있다가 いる입니다. 음. 얘도 우리가 법칙을 적용해서 정중형 법칙을 그대로 적용해 볼게요. 물론 います라고 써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 음. 얘는 る 앞이 い니까 이 그룹이죠. 이 그룹은 정중형을 만들 때 る를 날리고 ます를 붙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います가 되는 거예요. 그죠? 아주 쉽죠? います인데 ます의 반대는 ません이니까 いません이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어? 반대는 いる의 반대말은 いない야. 자, 여러분들, 근데 있다. いる의 이 いる의 반대 표현은 いない. いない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없다는 いない를 써야 된다는 거죠. 동물도 마찬가지. 근데 얘도 모양으로 이 ない의 존댓말도 만들 수 있, 있겠죠? いない 같은 경우에는 똑같죠. ない인 경우에는 です만 접속시키면 되잖아요. いないです. いないです. 이것도 없습니다. いません. 이것도 없습니다. 자, 아주 쉽죠, 여러분들? 그러면 실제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의 한국어 뜻을 써주세요. 첫 번째, 일 번 私には家族がいます. 가족. 가족에 있다 없다잖아요. 가족, 사람이잖아요. 가족인데 あります라고 쓰면 안 되겠죠? 사람이니까 いる의 존댓말 います. 가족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私には家族がいます. 자, 쉬우니까 넘어갑니다. 이 번 ここには先生がいません. 선생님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いる의 ます, います, 반대 いません. 선생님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이곳에는, ここ, 이곳, 여기, 장소죠. ここには先生がいません. 쉽죠? 삼 번. 車はどこにありますか?車はどこにありますか? 車 생명 있어? 사람이야? 아니죠. 동물도 아니야. 사물, 식물은 ある라고 그랬습니다. 있다가. 그러니까 ある의 존댓말 ありますか? 이렇게 되는 거죠. 車はどこにありますか?
車どこにいますか? 이거 말이 안 되죠? 사물, 식물은 ある. 차는 어디에 있습니까? 차는 어디에 있습니까? どこ는 어디죠? 어디? 지시대명사 때 다 배웠던 겁니다. 진짜 알고 있는지는 여기서 나오겠죠? 다음 문장을 일본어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일 번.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일단 있습니까 하면은 いますか 또는 ありますか 요거죠. 근데 앞에 뭐야? 주어가 당신이야. 사람입니다. 당신. 그러면 いますかありますか?いますか죠? 그죠? 어디에? どこに.あなたはどこにいますか?あなたはどこにいますか? 요게 되겠죠. 사람이니까 いる. 이 번. 여기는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いません,ありません. 근데 뭘로 정해야 되죠? 아무도. 아무것도가 아니라 아무도. 그러니까 いません이라고 해야 되겠죠. 누구도 없어요랑 같은 거죠. ここには誰もいません.ここには誰もいません 하면 되죠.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죠? 아무것. 무엇도죠. 何もありません. 이렇게 되겠죠. 자, 그 정도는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삼 번. 내게는 오빠가 있다. 오빠가 있다. 오빠 사람이다. 힌트. 그죠? 음. 내게는 오빠가 있다. 私には兄がいる. 우리 오빠, 내 오빠를 말할 때는 아니라고 하죠. 아니. 兄がいる. 반말, いる. 어, 기본형은 반말 회화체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兄がいる. 오빠가 있다. 오빠가 있어도 마찬가지죠. 兄がいる. 삼 번, 아, 사 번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사 번. 그에게는 카메라가 없다. 없다. 뭐가 없어요? 주어. 카메라. 카메라. 사물이죠.
그죠? 그러면 いる,ある,ある죠. 어, ある의 부정 표현은 ない였습니다. カメラがない. カメラがない. 그에게는 彼にはカメラがない가 되는 거죠. カメラがいない. 말이 안 되죠? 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어때요? 너무 쉽죠? 그죠? 있다, 있다는 ある와 いる 두 개가 있는데 사물, 식물이냐, 사람, 동물이냐, 그걸로 이렇게 나눠서 쓰면 됩니다. 사물, 식물인 경우엔 ある, 반대말은 ない. 사람인 동물, 사람과 동물인 경우에는 いる, 있다. 부정, 반대는 いない. 이렇게 잊지 마세요.